우리 아이를 건강하고 행복하고 똑똑해지게 하는 맨발걷기 어린이용 책이 나왔어요. 맨발걷기 국민운동본부 박동창 회장님과 전직 교장 선생님 세 분이 공동 집필을 했답니다. 몸짱, 맘짱, 뇌짱이 되는 맨발대장이 될래요 책이 학교 도서관에 신간도서로 소개된 학교가 있네요. 아이와 함께 맨발 걷기 어떻게 시작하죠? 맨발대장이 될래요는 아이 눈높이로 풀어낸 맨발 걷기 책이랍니다.
맘짱! 맘짱! 뇌짱이 될래요? 뇌짱이 될래요! 맨발대장 화이팅! 맨발대장 화이팅!
몸짱, 맘짱, 뇌짱, 맨발 습관 이 책이 도와준답니다. 아이랑 맨발 걷기 이 책 한 권이면 이젠 우리 아이도 맨발 대장이랍니다. 책 구매는 교보문고, 예스이십사, 알라딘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